잘 쳤다.
봐봐. 다시 해봐 이제.
아, 나 보여.
중가운데로 가봐. 중가운데. 중가운데로 가봐. 중가운데로 가봐.
얘들아, 가운데.
한 명씩만 하라고, 한 명씩.
한 명만 가, 한 명만. 버리고 올게.
해봐. 선생님 거를 먼저, 선생님 거를 먼저 보고 니들 거 영상을 올릴 거야. 뭐가 다른지 봐봐. 지금 옆으로 가봐, 이쪽으로. 공 좀 많이 갖고 일로 와, 일로, 일로. 일로 와야 돼, 손인데도. 해봐. 우리가 배운 거 뭐야? 준비 동작. 그 다음 뭐야? 하나, 십 초. 아니, 주지 말라고. 여기서 세 시 방향을 틀고, 맞지? 이거 알지? 세 시 방향 틀고, 그 다음 두 시랑 여섯 시 라켓 빼는 거 알지? 여기까지. 여기서 그대로 스텝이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 그대로. 내 왼손을 봐봐. 두 시에 그대로 가야 돼. 이렇게 가서 공이, 공까지 갔다. 그러면 이 발을 놓고 왼쪽 어깨 왼 두 시 있는 걸 같이 빼면서 라켓이 끌고 나오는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맞추고 넘기는 거야. 이렇게까지 가는 거야. 알겠지? 근데 주의해야 할 사항이 뭐냐면 너희들이 어떻게 가냐면 공을 치러 가려고, 공만 치러 가려고 하나, 둘 해놓고 이렇게 가, 이렇게. 한번 이렇게 하는지 어깨가 열리는지 어깨가 닫고 가는지 한번 봐봐. 선생님이 연습해 볼게. 그러니까 먼저 아직 주지 말라고. 손으로 던지라고. 앞으로 와. 이쪽 방향으로. 선생님이 동작을 다 하면 던져.
네.
둘, 던지면 뛰어가서 놓고 이렇게. 다시 라켓 잡으면서 제자리 이렇게 준비까지 와야지 연습이야.
다시 거예요.
가는 것만 연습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.
거예요.
아직 하나,
어, 어휴, 끈다.
해봐. 이렇게 뛰다가 이거는 까먹지 마. 먼저 이것만 집중해. 준비. 그 다음 하나 하면서 세 시 방향 손이랑 손, 손. 여기, 여기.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, 지금. 여기 세 시까지 다 가라고. 그 다음 중심 하나 오른발 쪽으로 가지고, 그 다음 둘 할 때 여기로 두 시, 여섯 시 만들고, 그 다음 공 들이면서 그대로 뛰어가서 둘, 셋, 이렇게. 공을 맞추러 갈 때, 그 다음 이 공을 어떻게 맞추냐? 이 주먹이 그대로 와야 되는 거야, 이렇게. 주먹을 여섯 시 뺐으면 그대로 와서 천천히 맞추고, 그 다음 손목을 쓰면서, 그 다음 팔꿈치 접어주고, 이렇게 해봐, 이제. 아연이부터 먼저 해봐. 아연이 세 개 하고, 준영이 세 개 해봐.
네, 나 보, 아, 이거, 이거 하면 내가 대리해줄게.
뒤에 니는 연습해, 준영이는. 다시 여자, 공 들이기 전에 네가 하나, 둘, 이렇게 하면서 따라가서, 주먹, 팔, 이렇게.
이거 먼저 해.
연습하라고 너.
하나, 둘,
넘기고 바로 이 자리 연습.
하나, 둘,
하나 더. 아니, 다시 하나가 어떻게 되라고? 그래, 조용히 해봐.
네. 하나, 둘.
가는 것까지 연습이야. 가는 것까지.
하나, 둘. 네. 하나, 둘.
음.